강다은의 용감한 인터뷰!
하나, 둘, 셋.
세게 치셔도 돼요. 한 번만 더 주세요. 자신감 있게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늘의 주인공은 앳돼 보이지만 이 헬멧과 스케이터만 쓰면 괴물로 변신하는 괴물 스케이터 선수 한 분을 모셨습니다. 한국 쇼트트랙의 미래 임종언 선수 함께 만나보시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쇼트트랙 국가대표 임종언입니다.
I'm trying to find you, walk in the darkness in search of day.
이 코너 이름이 용감한 인터뷰잖아요.
네.
다 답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 저도 용감하게 진실된 말들로 다 답변해 보겠습니다.
그럼 막 MBC에서 최초 공개하는 내용들도 <laughs> 2025-26 시즌 월드 투어가 끝났는데 시니어 데뷔로는 첫 무대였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임종언 선수 입장에서도 많이 떨렸을 것 같거든요.
실수할까 봐 최대한 땅을 보고 출발했던 것 같아요.
선배들이 뭐라고 얘기 안 하던가요?
형 누나들이 다 와서 축하해주고 너의 시작이다라고 말해줬어요.
오, 너의 시작이라고 말한 선배 누구예요?
최민정 선수.
<laughs> 아니, 이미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 게 ISU에서는 SNS에 임종언을 기억하라라는 메시지까지 남겼거든요.
네, 해설에서 저의 이름을 많이 불러줘가지고 오히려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헉, 영어도 다 들으시는.
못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I need to go more up and up, and I would be a champion boy.
용감한 질문 하나 드려도 돼요? 사실 2차, 3차 대회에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셨거든요.
네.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건지 심경은 어땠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2, 3차 대회에서 좀 다른 방법으로 좀 계속 경기를 풀어나갔었는데 급하게 경기를 풀어나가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4차 때 같은 경우는 올림픽 가기 전 마지막 경기니까 그때는 제가 제일 잘하는 레이스를 해가지고 금메달을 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남자 1000m 준결승에서 캐나다의 단진우 선수와의 경쟁, 그때 기분이 어땠을지도 궁금한데요.
단진우 선수가 너무 커가지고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사실 단진우 선수는 준결승에서 넘어지면서 탈락을 했었는데 여기서 용감한 질문. 단진우 선수와 결승에서 맞붙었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래도 자신감이 있었어가지고 결과에는 큰 변화가 없었을 것 같아요.
오, <laughs> 영어로 뭐 단진우 선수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I will win.
<laughs>
<laughs>
국가대표 선발전 소식도 제가 스포츠 뉴스에서 전했었는데 진짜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선수들 많이 계셨는데 다 제치고 1등을 했단 말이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8등으로만이라도 되자.
네.
그냥 국가대표가 되는 게 제일 큰 목표였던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러면 긴장 어떻게 푸세요?
저 블랙핑크 노래 자주 들어요.
블랙핑크 어떤 노래?
뚜두뚜두.
아, 뚜두뚜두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 뚜두뚜두 춤 한번. 뚜두뚜두 뚜두뚜두. 아, 춤도 잘 추시네요, 진짜.
네.
황대헌 선수 이후에 처음으로 이렇게 고등학생인 국가대표신 건데 선수촌 딱 들어가셨을 때 기분도 남달랐을 것 같거든요.
네. 선수촌에서 탁구 국가대표 신유빈 선수를 봤을 때 너무 놀라가지고 옆에 형들이 너도 국가대표니까 놀라지 마, 부끄러워라고 했어요.
신유빈 선수랑 사진 찍었다 안 찍었다?
찍으려고 핸드폰까지 꺼냈는데 형들이 다시 집어넣으라고.
신유빈 선수한테 한번 영상 편지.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선수촌에서 보면 가끔 인사해요.
멋진 무대에서 열심히 즐기고 와. 화이팅!
어떤 계기로 쇼트트랙 선수가 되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친구들하고 동네에서 인라인을 타다가 주변에 이제 인라인 선생님이 저 타는 걸 보시고 쇼트트랙 선수 해보는 게 어떠냐고. 그때 당시에 평창올림픽이 한창이었어가지고 임효준 선수가 금메달 따는 경기를 보고 나서 멋진 선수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천재는 타고나는 걸까? 아니면 정말 피나는 노력으로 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저는 피나는 노력인 것 같아요. 6시부터 8시까지 팀 훈련을 같이 하고 나서 1시 반부터 6시까지는 이제 오후 팀 훈련을 참여하고 나서 8시부터 9시까지 다시 런닝을 뛰러 나가는 것 같아요. 하루에 10km씩 뛰는 것 같아요.
헉, 그러면 10km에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10km 뛰면은 50분 안으로.
헉, 진짜?
네. 속도적인 부분은 다른 선수들도 워낙 월등해가지고 체력 같은 부분은 제가 더 열심히 준비하고 좀 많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체력을 고른 것 같아요.
체력을 키우기 위해 좋은 음식 이런 거 있을까요?
저 떡볶이.
아, 떡볶이 좋아하시는구나.
네. 떡볶이가 맵기도 하고 자극적이어서 스트레스 풀 때도 도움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선수들은 식단 관리 하는데 좀 먹어도 체중 관리가 알아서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오, 보통 선수들 막 약간 쉴 때 주로 보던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없으세요?
네. 롤 티어가 있는데 저 플래티넘.
아까 운동만 한다고.
한 판씩 할 시간이 있어가지고.
<laughs> 와, 올림픽 금메달 따고 이러면 페이커 선수도 만날 수 있겠다, 그쵸?
네.
페이커 선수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나중에 같이 게임 한 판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올림픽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2025년 한 해가 임종언 선수에겐 어떤 해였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5글자로 표현을 해보면 어떨까.
이젠 나의 꿈?
저 약간 뭉클해요.
국가대표 되는 것이 일단 우선 목표였어가지고 나의 꿈이 시작됐다라는 의미로 좀 이렇게 5글자로 추려본 것 같아요.
이제 올림픽이 2달 앞으로 다가왔잖아요. 뭐든 처음이 가장 떨리는 법인데 지금 심경은 어때요?
떨리기도 한데 오히려 좀 더 신날 것 같아요. 굉장히 큰 축제 같은 경기라고 많이 말씀해 주셔서 좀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선수들 소개할 때 항상 하시는 거 이거?
아, 세렘 그 포즈 이렇게.
네, 이거? 이거? 이거?
네.
이 포즈! 이거는 항상 하시잖아요.
네.
이거는 어떤 의미예요?
저랑 같이 훈련하시는 선생님 성함에서 이제 알파벳을 따오면 비어가지고 그 선생님을 생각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엄마가 안 서운해 하던가요?
그래서 가끔은 다른 포즈도
가끔 엄마 알파벳.
하트.
하트는 엄마를 향한 거다.
네. 네.
신유빈 선수 향한 거 아니에요?
모두에게.
<laughs> 아, 열려있네요.
<laughs> 네.
여기서 또 용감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개인전 대 단체전. 좀 더 욕심나는 건? 빠르게 하나, 둘, 셋.
단체전.
에이, 진짜?
무조건 단체전인 것 같아요.
왜요?
단체전은 나 혼자 좋지만 그래도 개인
방금 종언 선수의 본심이 살짝 나온 것 같은데 해명해 주시죠.
긴장해가지고 말실수가 <laughs> 나온 것 같아요. 개인전은 <laughs> 좀 나 혼자 좋지만 단체전은 다 같이 뛰는 거여가지고 메달 따면은 오히려 행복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단체 종목인 5000m 계주에서 좀 금메달 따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금을 딴 적이 굉장히 오래전이어가지고 이번에는 꼭 이루고 싶어요.
이게 쇼트트랙 선수 하려면 순발력 엄청 있어야 되거든요. 또 삼행시 하나 부탁드려보려고 하는데 임종언으로 삼행시 바로 쉼없이 가겠습니다. 임!
임종언의 레이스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종!
종을 울리면 모두 박수칠 준비하세요.
언!
언제 세레모니 할지도 지켜봐 주세요.
아니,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러면 역으로 이제 제가 용감한 질문들 계속 드렸으니까 저한테 용감한 질문 하나.
네. 진짜 용감한 질문.
네, 알겠습니다.
임시완 대 임종언, 누가 더 잘생겼나요?
아, 저는 임종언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올림픽에서 꼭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e said, "You look naughty, but I'm sure you're nice." He was soaking wet, but he cracked a smile with a present in his hand. He said, "It's Christmas in the sand."